오늘은 정족산을 가기 위해서 내원사 입구에서 내려서 이 킬로미터가량 걸어왔습니다. 내원사 주차장 뒤편에 있는 다리를 지나갑니다. 비포장 숲길이 아주 좋습니다. 이 계곡 이름이 상리천입니다. 현 위치가 노전암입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오르면은 정족산으로 가고, 바로 올라가면은 영산대학교로 넘어가는 길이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천성산 이봉으로 갑니다. 노전암 일주문입니다. 정족산 가는 등산로가 노전암 쪽으로는 없습니다. 그래서 물어 물어서 이 계곡 따라서 노전암 옆으로 있는 계곡 따라 가지고 일단 올라가 봅니다. 분명히 등산로가 있는데, 표시대가 있는데 여기에 사찰에 있는 사람이 없대요. 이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계곡 담벽 따라 가지고 올라오니까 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오니까 길이 없습니다. 끊어진 계곡을 건너 가지고 겨우겨우 헤매다가 길을 찾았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정족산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올라가겠습니다. 리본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비로길을 따라서 올라오는데 혼났어요, 혼났어. 아, 또 죽겠다. 길이 없다. 따라 계속 올라가 봅니다. 길을 찾아야 합니다. 아, 길이 없습니다. 하산해 가지고 다른 코스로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와, 이쪽이네. 계곡 쪽이네. 왼쪽 계곡 쪽으로 가야 되는데 잘못 들어가지고 오른쪽 계곡 한참 올라갔다 내려왔어. 아, 여기 길이 있네. 산길은 잘못 들면은 고생 엄청납니다. 아이고, 오늘 고생. 예, 어이구. 길을 일단은 다시 찾았으니까 일단 이쪽으로 올라가야지 다시 내려가면 안 됩니다. 저 길이 나오네. 여기가 옛날에 동네가 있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사람들의 삶터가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추측컨대 여기가 전부 다 밭을 일구고 생활을 했던 곳 같습니다. 맨 꼭대기에는 커다란 돌무덤이 있습니다. 돌무덤 옆을 지나갑니다. 아까 돌무덤에서 왼쪽으로 쭉 가다가 또 길이 막혀서 다시 밑으로 확인해서 오른쪽으로 또 올라가니까 이제 길이 좀 넓어졌습니다. 아이고, 리본님 살았습니다. 리본님 때문에 힘을 팍팍 받습니다. 와, 이 길 정말로 힘든다. 이 등산로는 사람이 다니지 않는 길입니다. 낙엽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옛날에 여기에 움막집이 있었는 것 같은데 그 돌 흔적이 담이 그대로 남아있네. 이 가파른 계곡을 건너뛰어야 합니다. 로프를 타고 또 오르막을 올라갑니다. 계곡을 넘으니까 이제부터는 길이 아주 좁아졌습니다. 아, 힘든다. 와, 이 코스 최고 난코스. 물 보러 왔다가 시급한다, 시급해. 아, 리본아 살았다. 나는 리본 없으면 죽는다 여기서. 와, 정족산 정상이 어디면요, 아직도 끝이 없어라. 와, 이거 바위 돌덩어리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저 가면 길이 있어야 될 건데. 와, 여기 임도가 보입니다. 완전 정글을 뚫고 올라왔습니다. 아, 살았다. 아이고, 죽다 살았다. 드디어 임도길이다. 아, 반갑다, 임도길아. 아이고, 나라 또 쉣, 여쉣. 아, 또 목마르고 저장. 골짜기에서 힘겹게 올라와서 능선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능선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족산 정상 가기 전에 철쭉 군락지가 있는데 철쭉꽃이 활짝 피습니다.
와, 다 정족산 철쭉 아름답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백 미터만 가면은 정족산 정상입니다. 정족산 정상 오르는 길도 철쭉밭입니다. 철쭉 터널로 들어갑니다. 아, 좋다. 정상 아래는 커다란 바위가 우뚝 서 있습니다. 와, 저기가 정족산 정상. 정상석이 바위에 우뚝 서 있습니다. 정족산 정상을 밟고 하산을 합니다. 하산은 영산대 쪽으로 합니다. 하산은 임도길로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하산을 하는 도중에 대성재라는 그 고개가 있습니다. 낙동정맥 육백삼십 점 구 미터 봉우리입니다. 숲길로 내렸으니까 시멘트 포장도로가 나왔습니다. 주남고개에 주남정이라는 팔각정 누각이 있습니다. 영산대학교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